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안 돼? 눌러준다고? 정말 고마워. 하트 몰래 실시간에 킨 하트입니다. 진짜 하트가 너무 주먹이 세서 걸리면 완전 죽는 거지만 그래도 켰어요. 많이 들어오시네요. 안녕하세요. 아, 저 하트가 아니라 하트입니다. 네. 네, 안녕히 가세요, 연피님. 저 너무 배고파서 샌드위치 좀 먹으러 갈게요. 이게 뭐야? 이놈의 자식 하트가. 야, 하트! 아, 미안해, 미안해. 한 번만 봐줘. 다시는 안 그럴게. 알았어, 딱 한 번 봐줄게. 뭐야? 이거 내가 무편지 찍으려 했던 애낀데? <laughs> 바들바들, 바들바들. 야, 너 일로와! 뛰어! 야, 일로와! 전 쟤 죽여야 돼서 안녕! 야!